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형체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아멘. 오늘은 <clears throat> 이사야서 오십삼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 가지고 믿기 힘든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믿기는 힘든데 믿고 나면 우리에게 엄청난 생명이 있고 능력이 있는 귀중한 말씀 복음. 어, 오늘 이사야서 오십삼 장 일 절로 이 절은 믿기 힘든 이야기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거에 어떤 비밀이 있는지 말씀을 통해서 생각을 해보자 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clears throat> 이게 뭐 같아요? 응? 메추리알? 우리 최순희 권사님 저거 뭔 것 같아요? 옛날 분 아실 텐데.
심리사탕.
야, 우리 성태. 성태 나이도 어린데 어떻게 심리사탕을 알아요? 저게 심리사탕인데 <clears throat> 제가 어렸을 때 먹던 심리사탕인데 저거를 한 번에 깨물어 먹으려면 절대로 못 깹니다. 안 깨져요, 단단해서. 근데 저거를 물고 <clears throat> 보세요. <clears throat> 심리, 옛날 심리사탕이라고 부르는 저걸 물고 십리를 갈 수, 일, 이가 사 킬로미터잖아요? 맞나? 그죠? 십리면 사십 킬로미터를 저걸 물고 사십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는 게 심리사탕입니다. 근데 <clears throat> 중요한 건 뭐냐면 이빨로는 아무리도 안 깨지는데 부드럽게 입으로 침을 삼키면서 물고 있으면 지가 알아서 잘 녹아서 다 없어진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옛날에 그 햇살하고 해하고 바람하고 서로 다투었대요. 어, 햇살이 뭐냐면, 야, 내가 이 세상에도 내가 그래도 햇살인데 내가 최고 세지. 그랬더니 바람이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고. 나는 태풍도 있어서 뭐 배들을 함몰시킬 수도 있고 나, 내가 세다. 바람이 세다. 해가 세다. 바람이 세다. 해가 세다. 싸웠어요. 그러다가 <clears throat> 어, 이제 내기를 했습니다. 뭐냐면 저기 지나가고 있는 어떤 나그네가 있는데 저 나그네의 겉옷을 옷기는, 겉옷을 벗게 만드는 존재가 최고 센 존재로 인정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먼저 바람이 허리케인 바람으로 슉 해서 불었어. 그랬더니 막 바람이 세게 부르니까 그 나그네가 어떻게 했겠어? 추워서 막 옷을 더 입는 겁니다. <clears throat> 막 죽어도 안 벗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제 햇살이 얘기합니다. 이제 내가 한번 해보겠다. 그리고 나서 <clears throat> 햇살이 막 으스스면서 햇살을 싹 비춰줬더니 <clears throat> 나그네가 옷을 갖다가 촥 하더니 이제 겉옷을 벗어서 에다가 메고 눌러달라 걸어간다.
<clears throat> 이 세상의 사람들은 강하면, 강하면 모든 게 다 되는 줄 알지만 강함보다 더 강력한 것이 바로 부드러움이라는 거예요. 어, 이거는 뭔 얘기냐면요. 아니구나. 저기 천구백십 몇 년도에 세계 일 차 세계대전 때 어, 일어났었던 실화의 이야기입니다. 이 내용이. 저, 좀 전에 전쟁을 하면서 서, 서로 쏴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 서로 악수를 하고 축구를 했는데 <clears throat> 부모님한테 이 믿을 수 없는 이야기가 정말 굉장하죠? 이런 이야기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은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이 말을 바꿔서 원문대로 얘기하면 <clears throat> 누가 도대체 우리가 얘기하는 이것을 도대체 믿겠느냐, 이런 얘기예요.
오늘 이사야서 오십삼 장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고난당하시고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요 그가 징계를 받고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이 얘기입니다. 이 사실을 어떻게 믿겠느냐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는 <clears throat> 어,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나느냐 이게 뭐냐면 어, 여호와의 모든 신적 권능을 축약해서 우리에게 보내신 그분이 너무나도 약해 빠져있는 저분을 어떻게 하나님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어져 우리가 보기에 무슨 흠모할 만한 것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도대체 <clears throat> 저렇게 비참하게 죽어가는 저 연약한 분을 누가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저분이 하나님이라면 누가 믿겠느냐 이 얘기라는 겁니다. 오늘 <clears throat> 이 성경의 메시지는 이런 질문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강력한 다윗 왕국의 통치를 가지고 이 땅에 오셔서 왕이 되지 않고 십자가의 죽으심을 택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한다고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내용은 회초리입니다. 회초리. 어, 회초리를 드시고 종아리를 걷어라 맞는 아이보다 먼저 우시던 어머니. <clears throat> 여러분, 그 제가 자식을 키워보니까요, 자식을 키울 때 자식을 교육하는 방법 중에서 어, 우리 덕희한테 물어볼게요. <clears throat> 자식을 교육하는 방법이 이 때리는 방법이 더, 매를 때리는 방법이 더 효과적일까요? 아니면 부모의 사랑의 눈물이 그 아이에게 더 효과적일까요? 여기 대답을 잘 하셔야 돼요. 제가 <laughs> 원하는 대로 해드릴 테니까. <laughs> 매를 때리는 게 더 효과적이라면 제가 매를 때려드릴게요. 근데 매를 때리는 것보다 부모의 사랑의 눈물이 아이에게 더 효과적이라는 거예요. 더 강력한 효과는요, 아이가 보는 앞에서 옛날에 그랬잖아요. 자신이 부모의 종아리를, <clears throat> 부모님이 자식 보는 앞에서 내가 너를 잘못 키웠어. 그래서 자기 종아리를 막 때리면 거의 이건 레파토리가 똑같습니다. 애가, 애가 막 엉엉 울면서 엄마 잘못했어요. 제발 그만하세요. 제가 잘못했어요. 붙잡고 매달립니다. 그 타이밍을 좀 잘 맞춰야 돼요. 좀 늦게 하면은 많이 아프니까. <laughs> 어, 부모님 스스로 자신의 종아리를 때릴 때 아이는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아, 재밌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바로 어, 오늘 이 얘기는 죄로 인해서 타락한 인간에게 하나님은 노아의 홍수를 통해서 세계를 물로 심판해버린 이 심판으로 인간을 바꿀 수 없다는 걸 알았어요. 죄가 에덴 동산에서 죄가 들어오고 나서 기후의 세상이 완전히 타락해서 새로 쓸어버려야겠다고 생각하고 노아 가족 빼놓고 세상을 물로 심판했지만 인간들은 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무리 매를 때려도 사람의 죄악성이 바뀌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바로 창조자이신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 이거 성육신이라고 합니다. 창조자이신 어, 성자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이 얘기는 바로 뭐냐면 하나님이 스스로 이 땅에 와셔서 회초리로 매맞는 하나님. 이게 바로 어, 성육신입니다. 예수님이 <clears throat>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간절히 찢겨서 아픔 받는 그 모습입니다. <clears throat> 사람들은 그래서 이 예수님의 연약한 모습을 가지고 <clears throat> 예수님의 이 연약한 모습을 가지고 어떻게 저분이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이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라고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구하시기 위해서 스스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저 십자가에 처절히 찢겨서 죽으셨다. 사람들은 거짓말이라고 말하지만 믿을 수 없다고 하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변화가 일어난다. 병마의 고통 속에서 어, 사람이 고침을 받고 어둠 속에 살던, 살던 사람이 빛을 얻게 되고 믿는 사람에게 소망이 생기고 믿는 사람의 기쁨이 나타나는 위대한 역사가 바로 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라는 겁니다. 어, 천구백육십삼 년 시월 십구일 날이요. 새벽 두 시에 일가족 여섯 명을 도끼로 살인했었던 살인마가 저 사람이 고재봉이라는 사람. 교도소에 갔는데 사형수가 돼서 교도소에 갔는데도 <clears throat> 교도소장이 그 안을 순실하냐고 딱 쳐다보면 교도소장 눈을 찔러갖고 눈 피나게 만들었었던 그런 잔인한 사람입니다. 아무리 해도 그를 변화시킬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여섯, 그 여섯 명의 가족을 도끼로 살인했었던 저 살인마 고재봉은 마땅히 죽어 마땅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참회하지 않고 포악한 삶을 살던 그에게 뭐가 찾아온 복음이 찾아왔어요. 도저히 변할 수 없는 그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찾아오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에게 살며시 전해들면서 그의 인생은 바뀌기 시작했어요. 자기 했었던 일을 눈물을 흘리면서 통회하면서 내가 잘못 살았다. 하나님 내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눈물을 흘리면서 우는 사람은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사람은 전도자가 돼서 어, 감옥에 들어왔었던 사람들한테 여러분 나처럼 살지 말고 너희네들 살아서 나가면 예수 믿고 너희들 세상을 향해서 좋은 일하고 세상을 위해서 빛된 삶을 정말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돼. 예수 믿어, 예수 믿어 전하는 사람. 그래서 감옥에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 몇백 명을 예수 믿게 만들고 어, 천구백육십사 년 형장의 이슬로 사라진 사람이 고재봉입니다. 복음이 없었다면 그를 결코 변화시킬 수 없었습니다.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어떤 나그네에게 옷을, 겉옷을 벗긴다고 하는데 바람이 아무리 세게 불어도 오히려 더 두껍게 입었던 강인한 그 사람에게 햇살이 비춰지면 싹 녹을 것 같이 듯이 그 사람을 사형수로 만들고 교도소에서 아무리 그 사람 손가락질해도 변할 수 없었던 그 살인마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갔더니 예수님이 바로 내가 너를 위해서 찢겼고 내가 너를 위해서 죽었는데 이제 나를 믿는 자에게 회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복음 앞에서 그 사람은 점점점 변화되기 시작하더라고요.
우리가 전한 것을 누, 누가 믿었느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성육신 하셨어요. 그 성육신 하신 하나님이 스스로 우리를 위해서 회초리 맞은 하나님, 이게 성육신 이야기입니다. 고재봉이 변했어요. 어, 여러분, 병으로, 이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병으로 고통받는 사람이 고침받는 놀라운 역사가 있어요. 예수라는 이름이 그런 위대한 역사가 있어요. 병으로 고통받는 사람이 예수 믿으면 고침받는 역사가 있어요. 나는요, 저는 저기 우리 그 이승봉 권사님 간증을 들으면서 어, 저는 가끔씩 은혜가 돼요. 천구백구십 몇 년도에 교통사고가 나서 지금 현재도 뇌가 완전히 함몰됐습니다. 뇌가 이만큼 함몰돼서 쭉 들어가 있어요. 만져보라고 만져. 다리도 걸을 수 없고 말을, 말을 할 수 없었던 사람. 근데 우리 권사님이 지금 그러셔요. 하나님이 나를 만지셨습니다. 하나님이 고쳐주셔서 내가 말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 말이, 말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얼마 전까지 말을 못 하시던 분이 하나님이 만지셔서 말을 할 수가 있겠고, 뇌가 함몰되어 있는데 치료가 되어서 걸어 다닐 수 있고, <clears throat> 화랑유원지를 아침마다 돌면서 걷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었다. 왜? 예수의 이름은 그런 위대한 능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어둠의 사람이, 고재봉 같은 어둠의 사람이 빛의 사람으로 바뀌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는, 아니, 오늘 아까 그 고재봉이라는 사람이 변했다. 근데 성경에는요, <clears throat> 삭개오라는 사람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열을 짜다가 저기 세금을 강, 걷어다가 자기가 배불리면서 먹고 살던 그렇게 악했던 사람이 예수 믿고 자기의 재산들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나눠주고 회개하는 그런 모습들이 예수라는 이름 앞에 놀라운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시면 우리의 마음속에 소망이 생기는 겁니다. 내 삶의 모습을 보았을 때 내 삶이 별로 소망도 없고 매일매일 비슷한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라는 이름을 믿으면 내가 다시 한번 살고 싶다, 내가 한번 잘 살아보고 싶다, 내가 정말 빛된 삶을 해보고 싶다, 이런 소망이 속에서 막 끌어올리게 만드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이라는 이름이 우리에게 오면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어둠 속에서 별로 재미난 일도 없고 별로 짜증나는 일밖에 없었던 우리에게 예수라는 이름이 들어오다 보면 우리가 찬양하게 됩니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예수님이 오시면 뭐가 좋아서 우리가 그렇게 찬양할 수 있어요? 우리의 마음을 어둠에서 기쁨으로 바꿔주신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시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과거의 삶들을 청산하고 뭔가 변화되어서 어제보다는 오늘, 오늘보다는 내일, 내일보다는 모레 점점점 좋아지게 바꾸는 놀라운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에 있다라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clears throat> 이 사실을 누가 믿겠느냐라고 말하겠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는 이런 위대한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매맞으신 이 복음의 능력, 여기에 이런 변화의 능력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처음에 서두에 십리사탕을 녹이려면 <clears throat> 이빨로 막 잘근잘근 하다 잘못하면 이빨 부러지고, 근데 부드러움으로 녹일 때 십리사탕이 녹아듯이 아무리 강하고 딱딱했었던 그 마음도 강제로 너 임마 이게 똑바로 살아, 너 어떻게 이렇게 살아, 너 제대로 살아, 이렇게 봐야 변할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에게 살포시 접어들면 그 사람의 인생이 바뀌게 됩니다. 아까 독일과 연합국의 전쟁에서 <clears throat> 바로 예수님의 크리스마스, 서로 막 총을 쏘면서 서로 죽이려고 했던 그 살벌한 현장에서 고요한 밤, 거룩한 밤, Silent Night, Holy Night, All is calm, 어, 뭐 All is bright, Round yon Virgin, Mother and Child, 뭐 이런 찬양이 울려 퍼지면서 이들의 마음이 녹아졌고 서로 나와서 악수를 하고 가족 사진도 돌려보고 같이 축구를 하고 하는 그런 놀라운 삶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은, 오늘 이 얘기는 믿기 힘든 이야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이 땅에 오셔서 매맞으셨다는 거, 그리고 죽으셨다는 거, 이 이야기를 어떻게 믿겠느냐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위대한 능력이 있었고, 고재봉같이 그 잔인한 사람도 변화시켰고, 성경에 나왔던 삭개오 같은 사람도 변화시켰고, 그리고 제 모습을 보았어도 정말 별 볼 일 없고 연약하고 죄 많은 저의 모습을 변화시켜가는 하나님의 놀라운 위대한 능력을 보면 예수님의 능력은 위대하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다. 이제 어, 오늘 저녁부터 이제 부흥회가 시작. 오늘 저녁 일곱 시부터 부흥회가 시작되는데, <clears throat> 어, 우리가 부흥회의 복음의 말씀들을 내가 이 말씀들을 듣다 보면 내 마음속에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해요. 마음을 열고 우리 안에 이 변화를 시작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성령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이 삼 일간의 우리 교회에 엄청난 잔치가 되어서 이 안산백합교회가 부흥되고 축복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복음의 능력은 그렇게 힘이 있어요. 복음의 능력은 우리들을 그렇게 변화시킵니다. 복음은 우리들의 마음을 기쁨으로 바꿔버립니다. 복음은 우리의 삶을 소망으로 바꿔버립니다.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이 안산백합교회의 부흥회를 통하여 일어나는 그런 축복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고맙고 감사하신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바로 성자 하나님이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향하여 대신 매맞으시고, 우리를 향하여 대신 고통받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가슴 속에 받아들이기를 원합니다. 그 복음이 우리를 변화시키며, 그 복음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며, 그 복음이 우리에게 소망과 용기와 기쁨과 빛을 줌을 저희들 깨닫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여 성령 하나님 강력하게 역사하여 주셔서 저희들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신영태 부흥회를 저희들 준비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이 부흥회를 통하여 놀라운 은혜의 역사 나타날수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